유튜브 구독 눌러주세요. 많이 구독해줘. 앙. <laughs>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프리카 시청자 그리고 유튜브 구독자분들 모두 모두 반가워요. 안녕. 오늘은 맘스터치, 음, 싸이버거, <laughs> 싸이버거, 그리고 어, 양념감자, 싸이버거 지금 두 개예요. 그리고 이거는 윙봉 세트 해갖고 지금 이게 실속, 실속 세트예요. 실속 세트. 어, 제가 맘스터치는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근데 우리 치즈군이 맘스터치 진짜 맛있다고 한번 먹어보라고 추천해줘서 어, 저희 팬분들과 또 구독자분들이 추천해주신 음식 많이 많이 맛있게 소개해드릴게요. 네. <laughs> 어, 또 드시고 싶은 게 있으시면은 유튜브 밑에 어, 댓글로 참여해주시면은 제가 선별해서 또 먹방에 참여 많이 많이 하겠습니다. 어서오세요. 새로운 분들 반가워요. 이게 싸이버거 두 개인데, 와, 근데 싸이버거 진짜 이게 왜 이래? 이렇게 통, 어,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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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이렇게 튼실할 줄 몰랐어. 어, 통살이. 아니, 왜 싸이버거, 싸이버거 하는지, 어, 몰랐는데요. 이거 봐봐. 통살. 우와, 진짜로. <laughs> 어, 아, 그거 꾹 눌러 뭐가 편해요? 뭐 막 안에서 막 쏟아지나? 통살이 막 쏟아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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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매콤하다. 약간 징거버거랑 비슷하다. 그렇죠? 우와. 설마 싸이버거라 해서 싸이노래 튼 거예요? 오프닝 때? 네, 맞아요. <laughs> 응, 맞아. 제가 원래 먹방할 때 그 음식에 따라서 <laughs> 그 비슷한 노래를 살짝 틀거든요. 음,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와요. 음. 우와. 아니, 이거 이 하얀 소스가 뭐야 도대체? 응? 이 위에 하얀 소스가 뭐야? 어, 통살치킨 자체는 약간 매콤하고 이 소스가 진짜 맛있다. 잠깐만. 어차피 닭도 먹어야 돼서.
아, 저 위에 마요네즈라고? 아닌데 뭔가 새콤한데? 어, 마요네즈가 아닌 것 같아. 뭔가 새콤한데? 무슨 thousand 소스 이런 거 아니야? 새콤하던데? 아, 나 근육 없어. 아주 좋구야. 아니, 아주 좋구야. 아까부터 나한테 시비 거는데 나 근육 진짜 없어. 음! 감튀 맛있다. 그거 같다, 그거. 파파이스에서 파는 감튀. 음, 새로 오신 분들 반가워요. 근데 소스가 되게 많아요. 허니 머스타드, momstouch sweet 소스, 그 토마토 케첩 이렇게 있거든요? 이거 어디다 찍어 먹는 거지? 아니, 케첩 까고 싶은데 어디다 찍어 먹어? 치즈 어서와. 두 번째 싸이버거는 포장 열기 전에 꾹 누르라고요? 음, 아, 열기 전부터 한 번씩 누르라고? 파파이스가 맘스터치 자매회사예요. 아, 진짜요? 너 몰랐어. 아니, 서울에 파파이스 없어서 안 그래도 찾고 다녔었거든. 음, 다 먹을 거예요. <laughs> 먹다 보고, 음, 먹어보고, 다 먹을 수 있으면 먹고. 아, 근데 급해. 지금 시작했어, 지금. 아, 아, 토마토 케첩 왜 까라 그랬냐면, 감튀를 찍어 먹으라고? 어, 근데 감튀 안 찍어 먹어도 맛있는데? 치즈 안녕. 먹는 데까지 먹어보고. 못 먹으면 멈추고. 근데 이거 안 찍어 먹어도 맛있는데. 어머, 게이들. 이거 봐봐. <laughs> 일 대 삼 비, 게이들. 이거 케첩 안 찍어도 맛있는데? 제 방송 보고 족족이 먹으려고 했는데 족족이 없어서 실망했대. <laughs> 어서, 가오빠 어서 와라라. 음, 이건 감튀랑 양념 돼 있어서 케첩 굳이 안 찍어 먹어도 될 것 같아. 아, 약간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 알았어, 약간만 찍을게.
음. 하늘의 양상추도 놓칠 수 없죠. <laughs> 아, 와락은 가오빠 거야. 그래서 가오빠한테만 와락해주는데. <laughs> 에이, 그런 거 먼저 사왔네. 언니 운동하세요. 응. 숨쉬기 운동. 호떡님 어서와. 어떡해. 양상추 하나 떨어졌어. 양상추. 근데 이게 흰 게 마요네즈 맞아? 마요네즈 진짜 많이 묻혀 있었는데. 와, 근데 진짜 치킨이 한가득이다. 응, 아니 왜 싸이버거 싸이버거 하는지 알겠어. 이거 치킨 가격은 모르겠어요. 실속 세트거든요. 음, 이거 momstouch 홈페이지 가시면은 가격이 다 있어요. 내일 미역국 얻어 먹는다고? 내일 생일이야? 엄마 그 싱크대에 열쇠 있어요. <laughs> 아, 아까 엄마 전화 와서 열쇠 안 가져가셨다고. <laughs> 콜라 눈 감고 먹으면 안 돼? 응, 어서와, 안녕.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그리고 유튜브 보시는 분들 구독 버튼 좀 눌러줘. 아, 근데 나 원래 안 찍어 먹었는데 케첩 찍어 먹다 안 찍어 먹으니까 맛없다. <laughs> 아니, 아까 케첩 찍어 먹으라고 했던 사람 누구야? 응, 맛을 알겠어. 엄마 목소리 출연. 응, 맛있어. 뭐 또 장모님이야. <laughs> 엄마 목소리 출연. 가오빠 어서 아프지들. <laughs> 음. 마지막까지 치킨이 살아있어. 어, 칼로리 얼마야? 글쎄요. 난 먹을 때는 칼로리 생각 안 하고 먹어.
에이, 저번에 옆머리 잘라갖고 머리 자른 것처럼 한 거지. 요즘 행사 중인데 파파이스 Chicken Burger 이천 원이라고? 근데 내가 파파이스 먹는다니까 다 싸이버거 먹으러 가더라고. <laughs> 왜? 콜라 마실 때 눈 감고 먹으면 안 돼? <laughs> 응, 달래고기 뭐 다. 아, 소스 뿌려서 먹어달라고? 우선은 그냥 맛이 어떤 거 하나만 먹어보고. 엄청 바삭바삭하다. 음, 약간 이 튀김옷이 옛날, 아, 근데 약간 파파이스 자회사라 그래갖고, 이게 약간 파파이스 스타일이잖아요, 튀김옷도. 음, 안 그래도 소스 뿌려 먹을게요. 이게, 그니까, 맘스 스위트 소스? 응, 마이크 원래 있던 건데? <laughs> 응, 마이크 원래 있던 건데, 스탠드만 산 거예요. 스탠드가 없어서. 응, 먹방에서는 그런 거에 관한, 어, 그 질문은 안 받을게요. 응, 다른 질문 다 받아요. 어, 진짜? 호떡님 생일이야? <laughs> 오늘 칼로리가 엄청나네. 아, 근데 먹을 때는 칼로리 생각하면 안 돼. 소스를 그냥 이렇게 듬뿍 찍어갖고, 자, 아. 먹을 때는 이렇게 듬뿍 찍어야지. 음! 이거 뭐야? 어, 무슨 스테이크 소스 같다. 음! 달콤한데 약간 대리, 대리 소스 같으면서 되게 달콤해. 음, 바삭바삭해. 지금 바로 맛있다. <laughs> 싸이버거 짱이다 진짜. 인정. 싸이버거 인정. 평소에 숨쉬기 운동. 음, 숨쉬기 운동 한다니까. <laughs> 어머니 저 토요일에 문화재 템플스테이 가는데 얼어 죽진 않겠죠? 에휴, 저리 더 따뜻해. 아오빠 리아이 와라랑. 파파이스가 닭튀김 전문이에요? 응, 맘스터치도 약간 닭 위주인 것 같아. 그 밑에 사람들이 리뷰에 그러더라고. 닭 아니면 먹지 말라고. <laughs> 닭이 짱이라면서. 어, 섀도우 페이스샵 거야. 음, 치킨은 프라이드인데 날개랑 다리. 음, 윙봉이야, 윙봉. 소스 이렇게 찍어갖고. 아, 소스는 듬뿍 찍어야 돼. 치즈 미안해. 음, 요새 완전 가을이지. 음, 바삭바삭해. 그래서 지금 이게 실속 세트거든요? 음, 만 팔천 원인데, 솔직히 치킨 한 마리 시켜먹는 가격으로 싸이버거 두 개 먹어, 감티 먹어, 닭도 먹어. <laughs> 방송이나 유튜브밖에 안 해요. 음, 우리 치즈 오늘도 늦어? 음, 고생 많다. 힘내, 치즈. 이 모양이 오물오물 귀여워. 제가 입이 좀 작아요. 이 안은 넓은데, <laughs> 어, 입구가 작아. 이번에는 싸이버거를 반을 쪼개서 보여드릴게요. <gasps> 열자마자 감동. 뒤집혔어. 열자마자 감동. 이 두께 봐. <gasps> 이거를 반을 잘라서 내가 보여줄게. 어, 고유진 적당히. 우리 가오빠가 감동에 열 개 감사합니다. 어, 싸이버거. <laughs> 반을 갈라버렸어. 음, 보여주려고. 엄청 두껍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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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속이 터질 것 같아. 아까 누가 누르고 열으라 했는데 못 눌렀어, 씨. 음, 아까 채팅방에서 언니 그거 톡 꽉 차서 한번 누르고 열으라 했는데 못 눌렀어. 아씨. 음. 진짜로 내가 먹은 Chicken Burger 중에 제일 맛있어. 음, 싸이버거 왜 지금 알았지? 저희 동네 맘스터치가 없어요. 이것도 지금 퀵으로 배달시킨 거예요. 음, 내가 치즈랑 맘스터치 먹는다고 약속해갖고. 상하이랑 뭐가 더 맛있어? 이게 훨씬 맛있지. 라이언님이 한 개 thank you 고맙습니다. 이게 훨씬 맛있지. <laughs> 진짜로 소스도 안 아낀다. 야채도 너무 싱싱하고. 응, 하셨지? 어, 가오빠 유알 맥스 스티커 열 개 감사합니다. Thank you. 이 안에 패티부터가 익을 수가 없어. 진짜로. 우리 가오빠 백 점 선물은 가오빠 내 맘에 백 점하고 백 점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엄청 엄청 맛, 맛나게 듣는 게 아니고 진짜 맛있어. 마이크 얼마 주셨어요? 비밀이에요. 어, 저 노래 요즘 연습하느라고. 아, 아, one, two, three, four. <laughs> 아, 진짜 맛있다. 눈 돌았어, 지금. <laughs> 채팅창에 뭐 먹어. 우리 강오빠, 아. 응, 날개. 아. 소스 듬뿍.
음! 이제 버거는 싸이버거만 드시고 홀릭댐. 근데 바닥 소리를 제가 일부 내지, 내려고 하지 않아도 들리지 않아요? 튀김옷에서? <laughs> 맘스터치 빠진 밑도 먹게 됨. 진짜 그런 것 같아. 음, 노래는 아직 제가 트레이닝 안 받아서 트레이닝 끝나고, 음, 트레이닝 끝나고 정비되면 그때 해드릴게요. 금방 먹는다고? 아, 지금 햄버거 반 개랑 치킨이랑 남았는데? <laughs> 음, 천천히 먹자. 여러분, 음, 천천히 먹읍시다. 아니, 이 사람들이 지금 싸이버거 있다만 하는데 지금. <laughs> 음, 이거 다리. 음, 다리. 봉, 봉, 봉. 봉! 그, 오나이기시님에서 봉! 봉! 마동석처럼 먹으라고? 잠깐만. 손잡이. 안 돼. 입에 가득 차. 음, 가오빠 당신 없이 못 살 스티커 열 개 감사합니다. <laughs> 아, 입천장에 까지는 않는데, 입이 너무 가득 차. <laughs> 아, 아, 더워. 아, 더워. 음, 진짜 바삭바삭하다. 마동석이 아니라 햄토리 같다고? <laughs> 에비추? 응, 뼈만 볶고 나왔지. <laughs> 응, 맘스터치 치킨문도 좋아요. 어머, 그러고 보니까 나 치킨문 한 번도 안 먹었네? 음, 촉촉해갖고 물을 먹을 생각을 안 했어.
안녕하세요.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추천과 즐겨찾기 그리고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구독 꾹 눌러주세요. 희은 언니 언제 와? 희은 언니 안 그래도 제가 음 희은 언니가 지금 유명하시잖아요. 접선하고 있는데요. 하, 너무 바쁘셔갖고. 아싸 일단 이피 두 개. 음 반갑습니다. 또 유튜브 보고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에이, 저는 막 그렇게 함부로 안 되죠. 어, 남은 싸이버거 반쪽을 이 지금 패티가 너무 커갖고 통살이 튀어나왔어. 음, 그냥 치킨 사분의 일을 그냥 햄버거에 넣었다고 생각하면 돼요. 진짜로. 진짜 통살이야. 그냥 치킨 이렇게 닭도리탕 그런 거 잘라주실 때 툭툭 해서 네 조각 한 다음에 음, 햄버거에다 넣어버리는 거. <laughs> 음, 맛있다. 가방 슬슬 스티커 이렇게 감사합니다. 진짜 크다. 음, 패티가 진짜 크다. 음, 소스를 안 했죠. 음, 봐봐. 소스를 안 했죠. 그러니까 햄버거 촉촉한 거야. <laughs> 토끼 같대. <laughs> 물개래. 어, 난리 났어. 나 무슨 고속, 내가 무슨, <laughs> 내가 무슨 동물이냐? 음. 입이 작은 것도 있는데, 소스가 많아서 여기 다 묻어나는 거야. 치즈 리아이, 벨라님 리아이. 아, 싸이버거 진짜 대박이다.
사막여우 같다고? 음. 걔가 훨씬 귀엽죠. <laughs> 그래, 나는 내 얼굴 동물의 왕국이네, 아주. 토끼, 물개, 햄스터의 사막여우에 아주. <laughs> 햄토리 해봐. 그래, 난 동물의 왕국이다, 그래. <laughs> 햄토리 하이님이네. 우리 가오빠도 추룩추룩 스티커 백 개를. 가오빵. 우리 하이 잘 먹는다고 스티커 백 개 감사합니다. 헐, 고맙습니다. 가오빠 감사해요. 추룩추룩 맛있게 먹는 하이 하면서 스티커 백 개 감사합니다. 자, 가오빠. 아. <laughs> 이게 치킨인지 햄버거인지 모르겠어. 어, 진짜 많이 들어있다. 음! 우리 벨라형 매니저가 하이 너무 맛있게 먹어. 짱짱하고 백 점. 음, 감사합니다. 음, 벨라형 고마워. 음, 벨라형 빨리 먹어. 어머! 배불러. 양 너무 많아. 양이 너무 많아. 맛있는데 양이 많아. 다음 먹방은